예전엔 저도 한의학을 되게 별로 별다른 생각이 없었는데 어느 원장님을 만나면서 조금 더 눈이 열렸거든요. 그게 뭐냐면 한의학이 굉장히 과거 의학이고 고리타분하고 허준 막 이런 거 생각나고 그런 의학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정석대로 제대로만 하면 진짜 이게 미래의학이구나. 그러니까 AI가 인공지능이 들어와가지고 각 몸에 맞춰가지고 거기에 맞는 한약재랑 그런 오랫동안 임상을 겪었던 한의사분들이나 한약사분들 이런 분들의 체력 데이터가 쌓여서 이 사람을 어떻게 치료했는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연구하다 보면은 한의학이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어떤 개념이냐면 기존에 우리가 감기 걸리면 감기 약을 처방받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감기가 걸리면 이 사람이 감기에 왜 걸렸는지 이 사람 몸 전체를 알고서 그 몸에서부터 이 감기가 왜 도달했는지를 설명하는 게 한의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각 개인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쌍둥이라고 할지라도 이 사람이 뭘 먹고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이 사람이 어떤 수면 패턴을 가졌고 몸의 생리 반응, 병리 반응 이런 게 있는지에 따라서 똑같은 감기라고 하더라도 접근 방식이 달라져요. 그런 게 한의학이라면 이게 만약에 나중에 임상 경험이 충분히 쌓이고 한의학도 충분히 쌓이고 논문도 충분히 많이 쌓이고 그런 오랫동안 이제 환자를 치료했던 메커니즘이 AI랑 결합하면 이게 미래의학에서는 엄청나게 고도화된, 지금 기술로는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그게. 왜냐하면 기존의 임상 데이터도 서양 의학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게 쌓였을 뿐더러 한의사분들이 그런 임상 경험을 구체적으로 적을 그런 게 없었죠. 그런 교육을 받지 못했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감기약을 줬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뭐 8년 동안 임신이 안 됐는데 갑자기 임신이 됐어. 그런 경우 진짜 수도 없이 많거든요. 그런 메커니즘을 지금 뭔가 기록을 해내지 못한 거예요, 한의학이. 근데 분명히 효과는 있잖아요. 효과는 있는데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한의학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소위 뭐지? 한무당. 그러니까 과학적이지 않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런 비판을 받고 있는 건데, 나중에 지금 AI 기술과 이런 쌓인 임상이랑 자기 몸에 맞는 뭔가 데이터를 입력하면 거기에 맞는 한약재와 거기에 맞는 체질과 거기에 맞는 뭔가 음식들, 내 몸의 알고리즘이 이게 결합이 되면 정말 이거는 따라올 수 없는 의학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의학이 그냥 고리타분 의학이 아니라 지금 AI와 결합하는 순간 미래의학이 된다. 근데 지금 가야 될 길은 너무나 멀고 너무나 자료가 부족하고 너무나 체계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게 못 가는 거지. 가능성은 정말 무궁무진하다. 왜냐면 사람에 맞춰서 모든 치료 방법이 다 달라지니까요.
단순히 내가 감기 걸렸다고 감기약 처방받는 게 아니라 내 몸에 A부터 Z까지 다 파악한 다음에 내가 감기에 왜 걸렸는지, 그리고 앞으로 감기 안 걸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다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잡아나가는 게 한의학이다. 근데 대부분의 원장님이 이렇게 뭔가 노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비판도 듣고 있는 거고, 앞으로 한의학이 나아가야 될 길은 각 몸에 맞는, 그리고 각 한약재와 각 체질과 각 음식과 그런 걸 메커니즘을 전부 AI로 파악해서 완벽한 처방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시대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